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춤과 노래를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항상 그러한 훌륭한 소재를 제공하시는 문화예술인들이 오늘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. 제28회 연예예술인상 시상식장에 나와 있습니다. 현재 시상이 진행 중인데요. 방금 시상을 받으신 강민주 가수님 이 자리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.
골든싱어상을 받으셨죠?
네.
회룡포로도 유명하시고.
아, 네. 뭐, 유명하다고라고는 할 수는 없고요. 그래도 사랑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, 작년에도.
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네, 오늘 저 수상 소감과 또 우리 강민주 가수님에 대한 소개 한 말씀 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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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반갑습니다. 저는 회룡포라는 노래를 부른 강민주라고 합니다. 아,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 공연인들이 무대에 설 일이 정말 없었었는데, 저는 그나마 정말 너무 다행스럽게 오디션 프로에서 정말 노래 잘하시는 선생님들이 노래를 불러줘 아주 또 잘 불러주신 분의 노래 때문에 회룡포 노래 때문에 나왔습니다.
사람은 누구나 저마다 장점이 있습니다.
네.
노래를 잘하시는 장점으로 이 자리에 오셨는데요.
네. 네.
혹시 가수를 하게 된 동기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아, 저는 태어나자마자부터 너는 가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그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아기를 그냥 매일 울었대요.
네.
네, 그래서 막내인데 막 너무 막 울으니까 아버지가 에다 버리라고 너무 시끄러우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제가 많이 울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네. 아.
그것 때문이어서인지 뭐 어렸을 때 노래를 그런 얘기를 많이, 이게 사실은 부모님의 청을 받았겠죠. 저희 부모님이 사실 노래 잘하세요.
<laughs> 네.
네.
그럼 데뷔하신 지 오래되셨겠어요?
방송 데뷔는 1987년도에 방송 데뷔를, 예, 그 전에 이제 공연 가수로, 밤무대 가수로, 예, 시작한 건 굉장히 일찍 시작한 거죠.
네. 네. 어, 어. 예.
네.
혹시 우리 팬 여러분께서 강민주 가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실까봐 제가 여쭤봤습니다.
네.
예.
네, 아이, 감사합니다.
혹시 신곡 준비하신 게 있으신가요?
아, 지금 제가 사실은, 제가 가사를 갑자기 생각이 나갖고, 가사를 그냥 한 5분 만에 쓴 게 있어요, 처음.
음. 네.
그래서 그거를 회룡포를 작곡한, 예, 그 작곡가의 이것을 한번 얘기를 했더니, 내가 가사는 영 마음에 안 들지만은 본인이 <laughs> 알아서 좀 <laughs> 손 좀 봐서 하겠다고.
어, 음, 네. 아, 네. 아, 아,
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곡을 쓰고 있어요.
궁금합니다. 네.
네, 아유 참 잘 돼야 될 텐데.
일단 공개하기 전까지는 군사 기밀이겠죠?
네. 아, 그럼요.
1급 시크릿. 네.
기대됩니다. 2022년도 우리 강민주 가수님의 또 새로운 곡으로 힘든 여러분에게 희망이 되고 슬픈 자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불용포! 아니, 죄송합니다.
<laughs> 가끔 가다가 구령포라고 많이 그러세요.
<laughs> 네.
네.
자, 회룡포 화이팅!
화이팅!